네, 안녕하세요. 버블티 초코입니다. 어떻게 찍는지도 안 보인다, 씨. 오늘은 제가 초콜릿을 만들 거예요. 준비물 소개는 이따가 하고요. 일단 자리를 먼저 옮길게요. 비켜. 아, 오늘은 친구랑 같이 왔어요.
안녕하세요, 미니방울입니다.
전에 같이 왔던 친구군요. 일단은 잠시만요. 야, 옷 좀 치워.
어쩌?
네, 일단은 좀 옷이 좀 보일 거예요. 가방이나 우리 저희도 학생이에요.
초등.
아, 안 보이겠구나. 일단은 먼저 좀 바꿀게요. 제가 글리로 갈게요. 네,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. 일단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.
네 얼굴 비치는 거 아니야?
안 비쳐.
응.
일단은 시작 먼저 시작해볼게요. 일단은 얘가 있어요. 요런 물건이 있는데 얘는 melting 스타예요. 요런 물건이 있는데 좀 보이실려나? 요런 물건이에요. 이 물건과 이 물건이 있는데, 야, 거기 안에 좀 봐봐.
안해?
거기 안에 설명서 있어?
숨어서 없어.
어? 어디 갔지?
차드.
아니야, 찾으려면 시간 좀 오래 걸려.
진짜 찾고 있어.
그냥 거기 사용 방법 없으면 어쩌지? 이거 근데 이거 중국 거라서 조금 위험할 것 같아.
일단은
이렇게 하면 딱 넣어져요. 아, 좀
이걸 가열을 해가지고
가열하는 거지. 일단은 전기를 먼저 꼽지 말고 일단 초콜릿.
초콜릿 여기 하나 내가
일단은 먼저 뜯어주세요. 일단 가나 초콜릿을 저는 이용했고요.
가나가
이게 안 보이셔도 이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얘를 부셔주세요.
좀 부셔. 그렇다고 엄청 잘게 부시는 거는
아니야, 잘게 부셔도 상관없어.
잘게 부셔도 되지만 이게 또 뭔가 좀 넣어.
어느 정도 어, 너 일단 너 거 먼저 하자.
어?
일단 미니방울 거 먼저 해볼게요. 이렇게 잘라야지, 여기를.
아, 제대로 안 잘라졌나? 잠깐만, 이게
저희 손 닦고 하는 겁니다. 일단 이렇게 해서 꽂으시고 여기 이렇게 조절이 있어요.
처음엔 좀 세게.
강으로 할게요. 얘 녹아요. 그러면 슬슬 이제 녹기 시작.
이게 편집이 되면 좋은데.
그니까
야, 물,
녹지가 않아.
물 엄청 조금 넣어볼까?
여기 물 넣는 거 아니야.
물 넣는 건가? 물 넣는 거 아닌데? 왜 이렇게 안 녹아?
약간. 야, 내가 녹이고 있을 테니까 네가 한번 찾아볼래?
뭐를 찾아?
그 설명서나 그런 거. 알지? 근데 지금 제가 이거를 적고 있을 테니까 제 친구는 그 설명서를 찾으러 갔고요.
친구가 녹. 아, 여기다 한 번에 찾았다.
크. 아야, 근데 더 중요한 건 그게 틀.
물 없이 녹일 수 있는 초콜릿입니다. 물 없이 녹일 수 있대요. 좀 가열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.
다행이네. 몇 분?
사십이 단 칠십 도. 칠십 도.
그래서 몇 분 정도? 아, 잠깐만, 이거를
몇 분은 안 나와 있는데.
약 한, 몇, 한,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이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
근데 내 거 몰드가 없어졌어.
그러니까 네가 찾고 있어봐 한번. 나는 어딘지.
빨리 적어라. 야, 여기 좀 정리 좀 할게, 나는.
그래. 어, 야!
일단 왜?
야, 엄청 조금 녹았어.
봐봐.
요만큼.
아, 얘 좀 미친 것 같아.
야, 니도 미친 짓 하면서 어디서. 아, 근데 내 친구가 더 그래, 나보다.
아, 걔 나랑 같이 방과후 왔니?
방과후. 어, 삼 학년 때 같은 반이었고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여름방학 때도 심지어 같이 하고.
맞아. 일단 저는 치울 만큼 거의 다 치웠으니까 나와, 내가 할게.
아, 야, 내가 좀 할래.
잡고 해, 잡고.
근데 우리가 초콜릿을 왠지 잘못 부신 것 같은 이, 이 기분은 뭐지?
줘.
교대하면서 하자.
좀 냅둬, 냅둬.
어느 정도 놔두고 다음 거를 설명을 하려면
일단 다음 거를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좀 안 될 것 같아.
이게, 이게 다 녹아야 돼. 저희가 설명을 잘 해드리겠습니다.
해드릴 수 있는데 이게 이 부로 넘어갈 수 있어요. 한 삼, 사 부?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일단 되는 대로 거의 다 녹여볼게요. 일단은 엄청, 엄청 조금 녹았어요. 엄청 좀.
이거 녹는 게 일 부가 될 수 있고요. 이 부에서도 계속 녹일 것 같은.
아니야, 이 부 하기 전에 제가, 저희가 다 녹여놓을게요. 그러면 더 쉽지 않을까?
그렇겠지 아마도.
야, 저기 멜팅스타 설명서 있어.
어. 설명서를
이렇게 해서 잘 해주세요. 원래 멜팅스타 안에 뭐 아몬드도 있었고 그랬는데 멜, 그 이게 아몬드랑 그런 게 다 기간이 다 지나서
나빴다. 근데 뭔지 모르겠어.
죄송합니다. <laughs> 이거 녹이는데 십 분 걸릴 것 같아요. 그런 느낌?
이거를 십 분간 가동을 하래.
일단 좀
약, 약 십 분간.
미리 가.
어? 이제 어느 정도 많이 녹은 것 같아요.
이거 십 분 걸릴 것 같아요. 저희가 처음 하고 지금 오 분 됐거든요.
저희가 일부러 빨리 이거 일부러 진행을 해야 되는데
일단은 구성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. 일단 몰드 열 개. 근데 몰드 어디 갔냐고!
내가 찾고 있을 테니까 니, 아니 내가 이걸 <laughs> 적고 있을 테니까.
아니, 니, 니 저기 위에 봐봐. 내가 이거 잡고 있을게.
어디 위에?
저, 저기 위에.
여기?
어, 신발장 위에 잘 봐봐. 조심해라.
아, 나 잘 안 보여. 내 키가 작아.
오! <laughs> 대박.
근데 내 키가 잘 안 보여.
엄청 조금 녹았어요. 한 요 정도라고 할까?
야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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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몰드가 없어, 어떡해. 야, 그거 성형학교 갔었을 때 했던 거다. 응, 맛있다. <laughs> 먹어봤어.
야, 그게. 야, 나 못 찾겠어. 네가 찾아.
뭐, 없어. 그러면 없는 거야.
그럼 뭘도 어떡해?
아, 분명 몰드 있었는데?
한번 찾아봐요. 아, 이게 녹긴 녹았는데요. 이게 왠지 조금, 조금 있을 것 같아요. 녹았을 때. 야, 이거 그냥 물로 녹이는 게 더 빠른 것 같은 기분이지.
중탕시키는 게 더 빠랐을 것 같아.
그러니까 이거 중탕시키고 싶어요, 솔직히.
어, 몰드가 왜 안 보이지? 어, 분명 여기 안에다가 넣어놨는데 같이? 아, 여기 있다, 씨.
하! 아이고, 이런. 야, 있잖아. 그거 원두 모양.
야, 몰드 엄청 많아, 씨.
그것도 있고. 아, 나 몰드가 지금 일곱 개 있어, 일곱 개. 원래 일곱 개 있어요, 정상이야. 이렇게 있고, 이거 원두 모양이래. 원두. 이거를 좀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릴게요. 원두 모양.
하트. 하트 모양.
이거는 뭔지 모르는
그거 같다.
무슨 생크림 같은, 어.
조개. 조개 생크림?
트리 모양.
별 모양. 이건 뭐지?
이거는 살짝 그 네모난데 안에 이렇게 모양이 다 있죠.
곰, 곰돌이.
이거 곰돌이 좀 씻고 와야 되지 않을까? 왠지.
괜찮아.
이거 한 번씩 다 씻고 오자.
그러면은 일단 이 부에서 만나요. 저희 다 녹이고 올게요. 여정, 여정도 녹였습니다.
안녕. 이 정도.